전 오늘 휴가를 일본으로 가서 야구 좀 보고 오려고 합니다. Welcome to 후쿠오카. 지금 8시 반인데 야구는 2시예요. 좀 일찍 출발하는 이유가 가서 티켓을 수령할 때 앞자리부터 뺀다 그래서 최대한 일찍 가보려고 합니다. 줄이 붙어 있네요. 저 앞에 벌써 저는 자리 때문에 일찍 가는 건데 또 일찍 가는 부자가 있네요. 진짜 크네. 제가 온 기간이 서머 매의 제전이라고 해가지고 소프트뱅크 호크스가 이제 호크가 매잖아요. 매의 제전이라는 거를 매 여름마다 해요. 그래서 우리나라로 치면은 서머 페스티벌? 지금이 9시 40분. 경기 시작하기 4시간 20분 전인데 또 사람이 벌써 이렇게 많아요. 아, 이럴 줄 알았어. 저 게이트 5번 저기서 티켓 받아야 되는데 사람 벌써 몰려있는 거야 저게. 큰일 났네. 그렇고 제가 여기 게이트 5번에서 교환을 했는데 이 티켓 가지고 여기서 유니폼 교환을 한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입장을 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받았습니다. 이거는 이따가 여기가 공식샵입니다. 1년 상시 운영입니다. 작년 11월에 제가 시즌 다 끝나고 여기 왔을 때도 열어 있었어요. 유니폼을 마킹을 미리 다 해가지고 여기서 집에 가서 집어가서 팔도록 하고 있어요. 보면 이쪽이 검정색으로 다른 유니폼이고 보면은 이름이 다 적혀있죠. 이미 다 돼 있는 거고 사이즈 표시도 다 돼 있어요. 그냥 야구 버전 유니클로 온 느낌인데 일본이 오타게 나라다 보니까 이런 게 되게 있어요. 이게 그리고 응원봉, 유명한 캐릭터의 콜라보 상품인데 귀엽죠? 뽑기도 있습니다. 아크릴 뽑기도 있고 핀 뽑기도 있고 선수 아크릴이네요 저거는. 산리오 샵이 있는 곳인 것만큼 키티랑 콜라보도 당연히 있네요. 괴수 8호라는 만화입니다. 애니메이션도 꽤 재밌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전 만화만 보고 있긴 한데 여기랑도 콜라보를 했네요. 아, 역시 헌터헌터죠. 곤이랑 곤밖에 없는데? 다 팔린 건가? 일본의 근본 야구 게임이라고 불리는 파워풀 프로야구인데 <laughs> 캐릭터는 진짜 이렇게 생겨서 이런 애들이 야구를 하는 게임인데 당연히 이젠 당연하다는 말이 나오네? <laughs> 콜라보를 했습니다. 여성을 저격한 날이었던 핑크데이인데 <laughs> 아예 아이돌 같은 컨셉으로 하고 나왔어요. 중요한 거는 21번 와다츠요시 아저씨는 81년생입니다. 81년 2월생. 추신수보다 나이가 많아요. 근데 저런 거에 빼지 않고 한다는 거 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일본의 이런 문화는. 큐브 모양을 해야 되잖아요. 이게 한 조각씩 뽑기로 뽑아야 돼요. 큐브를 만들려면은 <laughs> 6개를 사야 되는데 같은 선수로 만들고 싶으면은 몇 개를 사야 될지 그 다음부터는 몰라. <laughs> 저는 요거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와다츠요시 선수라고 아마 국제무대에서도 본 기억이 있는 선수일 거예요. 제가 오기 한 일주일 전에 좀 말소가 됐었는데 이게 다 카운터입니다. 겁나 많네. <laughs> 네, 사서 나왔습니다. 유니폼을 사진 않았고 사실 찾는 유니폼이 없더라고요. 네, 응원 타올이랑 키링은 샀기 때문에 소기의 목적은 달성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갈아입었습니다. 유니폼도 입었고 12시부터 입장인데 지금 11시 반이에요. 그래서 조금 돌아보고 여러 가지로 이벤트 같은 거나 뽑기 같은 게 있어요. 무료 굿즈 당첨되면 주기도 하고 아니면은 최하라도 물티슈라도 주더라고요. 그 이벤트나 그런 거 할 수 있는 거는 한 2, 30분 동안 뽕을 뽑고 가보려고 합니다. 아까 여기 하는 거 보고 이거 하러 올라 그랬는데 일시정지 잠깐 쉰대요. 아, 까비. 들어갑니다. 가자. 이제 입장했고요. 확실히 큰 축제가 맞는 것 같은 게 여기 입장하자마자 <laughs> 여기서 부채도 주고요. 이게 장갑을 줬는데 무슨 장갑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줬어요. <laughs> 들어오자마자 기분이 굉장히 좋고 돔이잖아요. 시원해요. 엄청 시원하고. 근데 안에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몇몇 후기에서 시작하기 전에는 괜찮은데 사람들이 차고 나서부터 엄청 더워진다는 말이 있어가지고 한번 좀 돌아보고 자리로 갈게요. 왜냐면은 사고 싶은 게 있어서 그걸 보고 왔기 때문에. 요겁니다. 기타 셀렉트 바가 세트. 또 기타 세트로 오네가시죠. 기타 셀렉트 세트 바가 세트 있어. アイスウーロンでお願いします。います。
진짜 크다. 일단 관객 객석 사이사이 자리가 훨씬 넓고 위로도 스카이박스가 한 2층? 3층 정도 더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로로 긴 거 있죠? 저게 다 전광판입니다. 아우, 힘들다. 자리 찾아갖고 오늘 제 자리는 여기입니다. <laughs> 시야는 요 정도? 뭐 경기 보기 좋고 전광판 보기 좋고 이벤트 보기 좋고 다 괜찮은 것 같아요. 더 아래쪽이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뭐 인터넷 보니까 자리 잡은 것만으로도 다행이라고 생각해라는 데가 있더라고요. 어쨌든 도착했김에 즐겨가겠습니다. 아까 시킨 모스버거입니다. 사실 요 모자 플라스틱 요거 하나 갖고 싶어서 이거 시켰어요. <laughs> 원래 빙수나 그런 거 세트로 한다고 하는데 뭐 밥도 먹어야 되고 안에서 뭐 하기 쉽지도 않고 그리고 이따가 비아가루를 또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어걸들이 쫙 돌아다니기 시작했어요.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すいません。あ、そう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확실히 여름이라서 그런지 컵도 요렇게 주네요. 원래는 후쿠오카랑 상표가 써있는 경우가 많다고 들었는데 여기는 그냥 요거네요. 뭐 맛만 있으면 됐죠. <laughs> 나도 한 입에 내가 이렇게 많이 먹을 줄 몰랐어. <laughs> 아, 근데 진짜 시원하다.
本日はご来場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ご来場のお客様にお願いいたします。
아, 그릇 진짜네. 우리나라는 원정팬은 아예 안 잡아주잖아요. 근데 여긴 아예 원정팬, 특히 어린이들은 잡아주네요. 나도 나온다. 안녕하세요. 나오네. 전광판 나왔어요. 세상에.
ベンチメンバーをご紹介しております。
엔트리를 한번 보여주네요.
7番ライトフィールダー万
참고로 여기 나오는 게 이쪽에 천장의 스크린이 저게 그 뭐지? 섬유 스크린이라고 해야 되나? 섬유 LED? 그걸로 해서 센터 화면이랑 똑같이 미러링이 됩니다. 또 원정팀이 뭔가 할 때는 배려해주는 문화인 것 같네요. 스타팅 라인업을 쫙 소개시켜주고 그 선수의 응원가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싹 돌려줘요. 아, 저기 있네요. <laughs> 아, 저거 안 사왔는데. 일본에서 유명한 연예인인가 봐요. 와, 근데 여성분인데 마운드에서 던지네요. 시구 엄청 일찍 한다. 지금 44분이거든요. 경기까지 15분 남았는데 시구하네. 진짜 잘 던지네요.
皆さんわかりましたか？
네.
それでは私が勝利に向かってというので、ビバーと大きな声を出してポーズしてください。ではいきますよ。勝利に向かってビバー。
와, 이건 신기하다. 원래는 저희 라인업지 교환을 KBO 같은 경우는 경기 1시간 전에 그냥 자체들에서 끝내는데 여기는 아예 경기 시작 전에 라인업은 하고 요걸 아예 세리머니로 따로 하네요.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今日のオンエアワークスに参加してくれる皆さんです。まずはライトフィルダー高山亮さん。
正木選手、ホームラン打ち込んでください。ビーバー。
はい、期待しててください。それではホークス選手の登場です。ライトフィルダー、友山正樹。センターフィルダー、右京修斗。レフトフィルダー、達柳町。ショートスト、ケハ稲宮。本日のスターティングピッチャー、
1사 만루에서 기적의 1실점이야. 세상에. 3회 무사 만루. <laughs> 파이터스가 모입니다. 무슨 이벤트인지는 모르겠는데 요카요카 댄스래요. 근데 아, 요카타? 다행이다 이런 뜻인데 중간에 가메하메하가 드래곤볼에 나오는 에너지파라는 뜻이거든요. 왜 들어가 있는 거야? <laughs> 지금 이기고 있다가 저쪽 3런 홈런 맞고 동점돼가지고 완전 조용해졌어요. 저쪽에 원정팬만 되게 신났고 아예 원정팀 응원을 틀어주는 타이밍이 있네요. 지금 주변에 풍선이 하나씩 보이기 시작하는데 저게 저는 그렇게 럭키 세븐 풍선이라고 해가지고 7회가 끝나면은 응원가에 맞춰서 응원가 끝날 쯤에 이제 쏩니다. 여기저기 솟아나고 있는 이 노란 풍선들. 아, 이건 핑크데이에 맞춰서 앞에 분은 핑크 그걸 하셨었나 보네요. 저 멀리부터 벌써 쏠 준비하고 있어요. 심지어 저분 어디냐? 2층, 3층 그 스카이박스에서도 쏠 준비를 하고 있죠. 아유, 이거 그냥 크네. 갑니다.
7회라서 럭키세븐 세븐일레븐 스폰서가 붙었나봐요. 대단하다 진짜. 아, 원곡이 아니라 리믹스네요 심지어 오늘은. <laughs> 근데 경기가 끝나버렸어. <laughs> 빠따 부러지면서 힘을 안 먹었어. 아, 이거는 아쉬울 만하다. 팬들은 일단 다 1차적으로는 빠져나가는 모습인데 이 뒤에 행사가 뭐 있다고 듣긴 했는데 저는 그건 안 하고 가려고 합니다. 여행으로 1분 1초가 아까운 사람이기 때문에 나가서 딴 걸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어쨌든 첫 경기 직관 마쳤습니다. 한국 응원처럼 막 열광적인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미국처럼 뭔가 주도해 나가서 응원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보는다? 원래 이런 분위기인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야, 잠깐만. 와, 셔틀버스가 있구나. 텐진, 나 저거 탈 수 있는지 봐야겠다. 원래 지하철 타고 가려고 그랬는데 한번 물어보고 탈 수 있으면 타야겠어. 경기 끝나면은 이렇게 5번 게이트에서 왼쪽으로 내려오면 셔틀 타는 데가 있는데 한 큐에 가는 것 자체가 엄청 메리츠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서 역까지 가는데도 꽤 덥고 힘들거든요. 근데 그냥 직행이니까 텐진에서 사람들 다 내릴 때 같이 내리기만 하면은 숙소 가까이 갈 수 있으니까.
1인 비루. 교자 전문점이다. 아, 즐거웠다. 3박 4일 그래도.